주식회사 메타원소프트 신인승 대표는 예비 창업자들이 쉽고 간편하게 창업 및 사업에 참여할 수 있는 크라우드, 다중 여럿, 비즈니스 플랫폼인 비즈트리, 비즈트리 앱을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공식 출시한다고 밝혔다. 메타원소프트는 개발 단계에서부터 기술력과 가치를 인정받아 국내외 증권사 및 금융기관 등 주요 투자자들의 관심을 모으던 중 코스닥 상장 기업인 백금 티앤에이로부터 시드 투자 유치에 성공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이천이십삼 년 사월 베이타 버전 출시 후 그동안 공식 출시를 서두르지 않았던 이유는 금융위원회 이에스디오, 증권성, 가이드라인 준수와 위법성을 근본적으로 배제하고 투자자 보호를 위한 준비 과정에서 철저를 기하기 위함이었다고 한다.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조각 투자의 경우 재산적 가치가 있는 실물 또는 권리에 대한 소유권이 아닌 청구권만을 가지게 되지만 증권성에 해당 비즈트리는 이와 다르게 대한민국 대법원 산하의 등기소에 참여자들의 소유권이 공적으로 등기되어 소유권이 증명되고 권리 주장이 가능한 일반적 상거래에 해당된다. 비즈트리는 금융당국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하지 않은 일부 업체의 무분별한 사업 추진 방식과 자체 거래소에서 가격을 정하는 등의 안전장치 없는 사행성에 가까운 방향과는 달리 투명하고 적법한 시스템으로 이용자들을 보호하고 금융당국의 가이드라인을 준수하며 비즈트리 개발 취지에 부합하는 공익을 추구하는 가장 이상적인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관계자는 밝혔다. 신인승 메타원소프트 대표는 다수의 은퇴자나 청년들이 경제활동을 위해 창업을 하고 싶어해도 비용 점포 매입 운영 등 창업에 대한 경험 부족으로 포기하는 경우가 많은데 당사가 프랜차이즈 본사에 제공하는 비즈트리 플랫폼을 통하면 소자본으로 다양한 업종을 분산하여 창업할 수 있다고 말했다. 비즈트리 입점과 사용에 관한 문의는 공삼일 사팔팔 칠구팔육 또는 비즈트리 이천이십이 앳 지메일 닷 컴.